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에 대하여 영에서 일까지 이엔 등분했네. 이엔 등분하게 되면은 이 하나의 간격 이엔분의 일이 되죠. 그리고 이제 넓이를 에스케이라 했는데 넓이 에스원을 보면은 에스원의 넓이는 넓이에서 그 높이는 이엔분의 일을 대입한 거나 마찬가지고 이게 다 그죠? 그 다음에 이엔분의 이 대입한 거, 어, 이런 식으로 되죠. 그죠? 에스투도. 그러므로 여기에 K번째, 즉 여기 좌표 값이 여기는 이엔분의 K면은 이 높이는 이다가 대입을 하면 되죠. 이엔분의 K의 제곱이 되네. 어, 그러므로 우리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는 자, 가로에 해당되는 길이는 이엔분의 일이고 높이는 K번째니까 이엔분의 K, 이것을 대입한 게 바로 높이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고 이거는 팔 엔 세제곱분의 K제곱으로 정리가 됩니다. 자, 저렇게 됐을 때, 자, 처음에 기역을 보게 되면은, 자, 기역을 봤을 때 지금 이렇게 되는 게 있죠. 자, 이렇게 고치는 걸 좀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죠. 기역을 봤을 때. 자, 무슨 뜻이냐면 기역은 이거잖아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, k는 일. 자, 에스케이를 적는데 요걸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. 요걸 했을 때 요는 이엔분의 k를 갖다가 n분의 이분의 일 k 형식으로 하고 이엔분의 일인데 이것은 n분의 이분의 일. 자, 이거 바로 우리가 고칠 수 있죠. 이게 이렇게요. integral 한 다음에 영에서 자, 이분의 일 되고 바로 x제곱 디엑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만약 이게 잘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? x는 n분의 이분의 일 k를 두게 되고 k가 어차피 일부터 시작돼 일을 대입하면 x는 n분의 이분의 일, k가 이면은 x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, 요거는 이제 일과 마찬가지고, 자, 이런 식으로 되죠. 쭉 가고 k는 n이 되면은 x는 n분의 이분의 일 곱하기 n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. 자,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은 요거는 영으로 갈 거고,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로 가게 되죠. 그러므로 이게 영은 여기 되고 이분의 일은 여기 오잖아요. 이게 오게 되고, 그 다음에 x를 두기 때문에 이 부분은 x제곱이 될 거고, 그리고 이 간격, 간격은 원래 여기가 이엔분의 일, 자, 여기는 이엔분의 이, 간격은 이엔분의 일 되죠. 그렇죠. 이게 이엔분의 일, 이엔분의 일이 디엑스로 되니까, 자, 이렇게 고치시죠. 근데 이제부터 이걸 생략하고 바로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겠죠. 자, 그러므로 기역은 이제 성립하죠. 이렇게. 자, 두 번째 방식은 이제 급수를 이용해서 어, 계산하는 방식이죠. 자, 요거를 이렇게 가져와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요, 요거, 요걸로 팔 엔 세제곱분의 일을 바깥으로 내밀고 k는 일부터 n까지, 그 다음에 k 제곱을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팔 엔 세제곱분의 일이고, 자, 요거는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이 되는데, 는 팔, 육, 이, 사십팔, 즉 n 세제곱, n 세제곱 되죠. 분모 분자. 그럼 사십팔 분의 분자는 이, n 세제곱이니까 최고차 n 세제곱이니까 계수만 따지면 되고, 이 계산하면 이십사분의 일이고, 자, 이거 우변을 보게 되면은 삼분의 x 삼제곱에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하게 되고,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일이 되어서 이십사분의 일이 되니까 성립합니다. 이렇게 해도 됩니다. 그러나 이 문제는 빠르게 접근하기 위해서 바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빠르겠죠. 자, 니은 갑시다. 니은을 가게 되면 에스케이, 에스이케이. 자, 니은을 보게 되면은 에스이케이 마이너스 에스이케이 마이너스 일이죠. 니은. 자, 에스이케이니까 어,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면 되겠죠. 여기. 여기에 대입을 하게 되면은 에스이케이 먼저 대입하면은 이 케이 제곱 팔 엔 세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k 대신에 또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되고 이게 팔 엔 세제곱이 되죠. 저는 팔 엔 세제곱분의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케이 그럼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이제 그 요게 k는 일부터 n까지가 붙으면은 k는 일부터 n까지 붙고 그 다음에 팔 엔 세제곱분의 일은 바깥으로 빼내고, 자, 사 케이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되죠. 이렇게 되면은 자, 는 팔 엔 세제곱분의 일, 자, 이렇게 사 곱하기 k는 이분의 n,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이는 마이너스 n 이렇게 되죠. 자, 이렇게 이 팔 엔 세제곱분의 일이고 이 엔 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n 이렇게 되죠. 자, 그런데 이거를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이 세제곱 분모가 더 차수가 높죠. 그럼 이거는 영이 되죠. 어, 니은도 맞습니다. 자, 디귿은 이제 우리 빠른 방식으로 좀 해봅시다. D 같은 경우에는 에스 이 케이잖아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, k는 일, 이 케이를 대입한 게 이거죠. 팔 엔 세제곱 그 다음에 이 케이 제곱이 되는데, 근데 이 모양보다는 원래 어, 여기, 여기 이 케이 들어간 게 낫겠죠, 그죠? 원래는. 자, 그러면 일단 뭐 이렇게 하더라도 좀 비교를 하면서 좀 하는 게 낫겠죠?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, k는 일. 자, 저기 이 엔분의 일은 적고, 여기, 여기, 이게 대반이 더 빠릅니다. 이 케이가 들어가면은 이 엔분의 이 케이 대박고 요 형식, 이 형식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차피 이거는 이렇게 약분 처리되니까 이런 식이 될 거라. 그죠? 이거 요런 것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이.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요거 이 엔분의 일은 일단 놔두고 n분의 k를 우리는 x로 둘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일단은 이분의 일을 빼내고, 자, n분의 k를 x를 합시다. 자, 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k가 일일 때는 n분의 일일 거고, k는 이일 때는 n분의 이일 거고, 그 다음에 k가 n일 때는 n분의 n이 되는 거고, 무한대로 보내면 영 되고 요거 일 될 거라는 거 예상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가 되는 거고, 그럼 이 간격은 n분의 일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n분의 일이 dx가 되는 거지, 이제 간격이 dx로 바뀌는 거고, 이 부분은 x제곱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렇게 변형된 거를 알 수 있죠. 그래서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이것이 이것도 맞습니다. 답은 오 번이 되고, 만약에 제가 급수 계산으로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, 자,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야 되죠. 이거는 여기서 이제 해야 됩니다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팔 엔 세제곱분의 일을 빼내고 k는 일, 그 다음에 요거 사 케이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그럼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이거 뭐 일하고 이 엔 세제곱분의 일이고, 이것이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 엔 플러스 일이 되니까 또 위에도 세제곱, 세제곱이죠. 그러므로 십이분의 이가 되고 육분의 일이 되죠. 되는데, 자, 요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계산 이분의 일에 삼분의 x 세제곱 영, 일 되고 이분의 일, 자, 삼분의 일 되죠. 육분의 일 같죠? 어, 그렇게 해서 이것도 맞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답은 기역, 니은, 디귿 어쨌든 오 번이 됩니다.